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일론 머스크가 어제 비트코인으로 테슬라 차량 구매하는 플랜을 중지하겠다는 트윗을 올린 지 하루 만에 현재 도지코인 개발자들과 transaction 효율성을 올리기 위한 협업을 하고 있다는 트윗을 올리면서 지금 도지코인의 시세가 어제 대비 30에서 40% 급등 중입니다. 이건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대로 비트코인 대신 도지코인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게 하기 위한 포석이 아닌가 하는 예측과 함께 시세가 급등하고 있는 것인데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일단 비트코인 때와 마찬가지로 테슬라는 도지코인 일정량을 보유한 상태로 뱅크 역할을 하면서 도지코인 풀을 운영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주주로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유는 5가지 정도로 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도지코인은 제도권에서 받아들여지기 힘들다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주류 제도권에 편입이 되고 있죠. 페이팔과 스퀘어는 비트코인 거래가 가능하고 모건 스탠리는 미국 투자은행 최초로 비트코인 펀드를 준비 중이고 골드만삭스, JP모건, 블랙락도 비트코인과 관련된 금융상품을 계획 중입니다. 또한 캐나다에선 이미 비트코인 ETF가 운영되고 있죠. 또한 미국에서도 비트코인 ETF가 시기의 문제일 뿐 향후 승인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은 이미 주류권에 편입이 되고 있지만 도지코인은 조금 다릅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주류 제도권에서 편입을 하고 있지도 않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그리 크지는 않죠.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채택한다고 해서 다른 기업이나 은행도 도지코인을 편입할 가능성은 그리 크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변동성이 심하다는 것입니다. 도지코인의 변동성은 비트코인과 비교도 되지 않게 크죠. 도지코인의 시가총액은 비트코인의 10분의 1 이하로 자산의 규모가 작을수록 변동성이 취약하고 시세 조작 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하루에도 저가와 고가의 차이가 40% 또는 그 이상 차이가 나고 있을 정도로 변동성이 극심한데요. 물론 이러한 변동성은 도지코인의 규모가 커질수록 점차 줄어들겠지만 비트코인 수준으로 안정화되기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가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자산을 직접 취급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을 매입했을 때보다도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더 클 것이고 테슬라에 대한 신뢰도는 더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세 조작 의혹에 대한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미 수개월 전부터 지속적으로 도지코인에 대한 트윗을 해왔고 그로 인해 도지코인의 시세가 크게 오른 것은 누구나 인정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테슬라가 직접 비트코인을 취급하게 된다면 시세 조작의 혐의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실제 법률상의 문제가 될 가능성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미리 사두고 가격을 올린 것도 아니고 현재 도지코인 시세 조작으로 이득을 취한 것도 없기 때문에 불법성이 인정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안 그래도 테슬라를 물고 뜯기 좋아하는 주류 언론들이 이런 좋은 소재를 가만히 놔둘 리가 없죠. 이게 화제가 되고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다면 그 자체로 테슬라와 일론 머스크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의 가치에는 분명히 기업의 브랜드가 가진 이미지의 가치도 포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와 그의 CEO인 일론 머스크의 이미지가 손상된다면 이거는 분명 기업의 가치와도 직접적으로 연관성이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도지코인의 에너지 낭비가 결코 적지 않다는 겁니다. 도지코인의 transaction당 전력 사용량은 0.1kWh가 약간 넘는데요. 이거는 700kWh의 비트코인보다 비교도 되지 않게 낮은 수준입니다. 또한 일간 transaction의 수도 현재는 비트코인의 6분의 1 수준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지코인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데 드는 에너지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조사하는 소스마다 차이는 있지만 비트코인은 연간 100테라와트시 이상의 네트워크 유지를 위한 에너지가 사용이 되는데요. 도지코인은 8테라와트시 정도로 비트코인보다야 훨씬 낮은 게 맞지만 일론 머스크가 말한 1% 이하의 수준은 아닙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채택하게 된다면 비트코인을 환경적인 문제로 부정했던 명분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요. 바로 부의 이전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이유로 인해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채택하게 된다면 테슬라의 주가는 또다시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그로 인해 테슬라의 주가가 하락을 하고 도지코인의 가격은 상승한다면 이거는 아무런 허락 없이 테슬라 주주들의 부를 도지코인 소유자에게로 이전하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테슬라 주주로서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문제죠. 회사는 개인의 소유물이 아니기 때문에 CEO라 하더라도 함부로 주주들의 부를 훼손할 수 있는 문제를 결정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저는 테슬라가 도지코인을 채용하는 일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입장이고요. 실제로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 거라고 지금도 믿고는 있지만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날 경우에 대해서도 숙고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거기에 대해서 섣부르게 결론을 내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물론 하지만 가치 판단과 사고방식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 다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각자 자기의 가치 기준에 맞는 판단을 내려서 행동을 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